그 요즘이죠?
너무 재밌겠다. 목소리 톤 올려야 돼.
음.
딴. 빛으로 강타, 빛으로 강타, 빛으로 강타해요. 빛으로 강타해요.
누구다.
이. <laughs> 안 돼. 빛으로 강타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트록스 왜 그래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럭스, 럭스 되게 깨발랄하네.
아니, 딱히 뭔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대사가 없는데, 얘는?
걔? 그냥 그 톤으로 말을 하는 거지.
아, 노력해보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전 사력을 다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력. 아, 이게 뭐, 마이크라도 바꾸고 싶은데, 막 목소리 갈라지게 하는 거.
아, 울리게 하는 거?
네, 그것만이라도 정신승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그딴 거 필요 없어요.
샌복스.
<laughs>
그건, 그건, 그건 반칙 아닌가?
마이크로 강타해요.
어이씨,
아, 진짜 울리는 거 있으면 편할 텐데.
보막 강타, 보막 강타.
아, 가렌이잖아?
와, 오빠다, 오빠. 친오빠다. 어, 카이사 미로 서포 캐넨이었네? 슈벌.
이렇게까지 조용할 수가.
보호막 강타. 빛으로 강타해요. 빛으로 강타해요. 아이씨, 존나 아파. 아유,
음.
아이고. 평타, 평타.
너무 잘하시는데?
빛으로 강타해요. 맞았어요.
저 지금 얼굴 쥐어 뜯고 싶거든요? 입이 근질근질한데?
빨리, 빨리. 비의 성 창식을 고용하세요.
말씀을
아, 이거
3레벨이에요.
궁 찍고 한번 진짜, 아, 술 한잔 마시러 가고 싶다, 진짜.
규칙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평타. 평타.
저, 제가 얘 캐릭터 파악을 영 못하겠어서 그런데 리퍼처럼 해도 될까요?
상대적으로 제가 유리한 것
아무렇게나 하세요.
같아요?
리퍼랑 비슷할 것 같은데.
리퍼 나빠해도.
캐릭터 비슷한 것 같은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퍼스트 블러드.
선취점을 땄어요.
와.
좋아! 한 번만 더 그렇게 해라!
<laughs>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냐, 모데카이저! 아, 씨발, 아, 못해. 아, 씨발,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진짜 뭐, 이펙트 없나? 아, 나 맨소리를 못 해먹겠는데? 아, 졸라 현타오네, 씨발.
백정 주제에 뭐라고 하지 마세요.
입 다물어라, 나보다 적대가 아니면.
아이고, CS 맛있어요.
아, 씨발, 졸라 현타 온다, 잠깐만. 아, 감정 이입이 하면 모르겠는데, 감정 이입도 안 되네.
카이사가 집 갔어요. 사일러스가 왔어요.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진짜 개현타 온다.
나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룬을 럭스룬을 들고 왔네?
아,
여진 모데카이저예요.
뭐, 죽음의
놀라운데?
선생님, 저 궁 찍고 할게요. 이거 안 되겠어요. 맨드서로 못 해먹겠어요, 이거. 맨드서로 <laughs> 궁 찍고 한번 진짜 조직이 미쳐볼게요.
사일러스 올라오는데?
술 사올까?
아, 템을 안 샀어요.
이런 건 안 뻔뻔하면 지는 거예요.
오, 미드 리븐이었군요.
저 패고 있어요.
매혹으로 강타해요. 적을 무찔러요.
알겠어요. <laughs>
어? 아, 슈벌. 카이사가 해줄 거예요. 안 될 것 같아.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미안하다. 아들.
내가 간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laughs>
빨리, 빨리 강타해요.
내가 저놈의 머리통을 깨러 간 테니, 아니.
아이, 답이 없네.
아, 실망스럽구나.
역시 계백장 정글러예요.
어떻게 그 연기를 못할 수가 있지?
<laughs>
너무 재밌다.
다음에 실망시키지 말거라, 모데카이저.
오.
한 번만 더 실수하면 내 놈의 머리통을 깨러 갈 테니.
알았어, 알았어.
어떡하냐. 아,
네. 아깝다.
어이.
난 두 말 안 한다. 빨리 와라. <laughs>
정말 대단한 블루인걸?
오!
이럴 수가.
나머지 니놈이 알아서 먹어라.
무비.
하나가 없어요.
어, 겉,
네.
평타.
아, 이상한 데 왔다.
카이사가 미아예요. 집 간 것 같아요. 진화시켜줘! 카이사!
모데카이저 잘하시는걸?
오! 오!
오, 리븐 꽤 CS를 먹었는데?
리븐 머리를 쪼개버려요.
이리 와라. 이리 와라.
리븐을 강타해요.
니놈의 머리통. 씨발!
아, 맞다.
사일러스 썼다! 빨리 째라! 나 저 새끼 못 이긴다. 저 새끼도 적배 새끼다, 적배 새끼, 씨발. 어? 어, 씨발, 어떻게 이기지, 저걸? 아, 이거 아토스 어떻게 좀, 뭘 다 이겼네.
사일러스 bottom이에요.
아, 이거 어떻게 되냐. 아, 그걸 모르겠네.
비에로 데마시아!
리븐 풀 빠졌나요?
헐.
대답이 없.
안 빠졌다. 네가 알아서 체크해라. 그거는 좀. 귀찮게 좀 하지 마라.
사일러스 노플이에요.
이 새끼 어딨어요?
아.
와! 살려주세요!
아니, 씨발, 잠시만.
살려주세요!
비의 성천 씨!
성생을 거해!
거라라!
죽여버려요!
이 새끼 일로 와! 야, 나 내 부활이 없다. 한 번만 용서해주지.
뒤진다. 뒤진다. 안 뒤졌다. 안 뒤졌는걸?
아니, 이제 맨소리라니까 진짜 졸라 은탕하네. 아, 잠시만, 아.
에라이.
와드가
여기 와드인 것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W!
당했습니다.
모데카이저가 죽었어요.
아니, 저 top 저거. 하... 어떻게 가봉이한테 죽일 수 있지?
가봉이 머리에 강타예요.
선생님, 저 죽어도 돼요? 저 죽어도 돼요? <laughs> 씨발, 이거 어떻게 하지?
죽지 마세요. 정글러 개백정.
정글럽게.
아.
아, 아 따가워.
나 그만 죽어야 할 텐데.
아.
리븐이 집에 간 것 같아요. 있네요.
호.
덤벼. 와.
뭐야 얘? 데마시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bottom이 던지기 시작했어요. 호.
아래 빠이개가 살아있어요. 패요, 아리님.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저년을 조져버리자. 일로와!
속박이에요.
어, 미친.
당신!
아,
아군이
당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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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지금 던지는 것이냐! 지금.
아, 거기서.
타워를 맞다니.
약속이래. 와,
우리 카이사도 죽어요.
아군을 등쳐먹어도 정도가 있지. 아군을 등쳐.
아, 저것도 못 땄어.
우리 카이사 살았어요. 이러고 가면 나 너무 위험한데?
아이템이 나올 때가 아닌가? 아, 이게, 오,
데마시아! 평타.
오, 다 버렸는걸?
아,
진실의 방으로.
전멸을, 점화를 가져왔어야 했는데.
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Bottom 미아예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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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 오실 건가요?
가자. 이 새끼의 머가리를 깨부수러 왔다.
속박이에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킬을 왜 내가 먹은 거지?
아주 양아치가 따로 없군. 아주 양아치가.
어이. 욕 먹고 싶은데? 어?
아, 이게 안 되다니. 아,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자서는 별짓을 다 했군요. 음,
우리 카이사 잘 컸어요. 오! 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이사만 믿어야
이분 노플이에요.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아, 뭐 대사를 치고 싶은데 씨발 대사를 못 치겠다.
걔 지금 이기고 있으면 할 텐데 걔 현타 와가지고 뭘 할 수가 없는데요. 이겨야 돼 지금 그냥.
괜찮아요.
아니,
뭐 사지?
어떻게 가렌이한테 지고 있는 거지?
아, 아까 핑 찍은 것도 대사 칠려 했는데 대사가 기억이 안 나서. <laughs> 아, 씨발, 악마의 중이병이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네요.
피해 성창식을 <laughs> 거행하세요.
아, 이거 맨정신은 안 돼요, 그래요,
넌 뒤졌어 이제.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아하.
뒤에 리브, 뒤에 리브, 뒤에 리브, 뒤에 리브.
어어어.
아, 와드 사왔어야 됐는데.
이쪽에 카이사가 있어요. 이 새끼 어디 갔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였어? 걸려 나와.
야, 빨간 거, 빨간 거, 야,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아이 카이사 새끼 여기 안 보네 개새끼.
아, 거기 뭐가 있어. 거기 뭐가 있어. 가지 마라.
살려주세요.
음흠.
뭐야 이 새끼! 바이. 저 카이사가 던졌어요. 블루를 지켰어요.
천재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를 밀게요.
아주 고맙습니다. 지금 대사를 치는 것도 키보드로도
전장의 지배자.
우리 같이 블루 먹을래요?
아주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너,
<laughs> 우리 같이 먹어볼까요?
와, 정말 대단한 블루인걸.
우리 카이사가 더블 킬이에요.
오져버렸어요.
가렌.
너무 아파요.
아, 도망가요.
뒤지겠어요. <laughs>
잘 가요. 고마워.
뭐라고요? 우리 같이 미드 포탑 드실래요?
리븐이 안 보여.
립은 뒤져 있어요?
아,
아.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네. 아이씨, 안방에서 남편 이거 들으면 무슨 생각할까?
<laughs> 우리 아내가 이상해요.
아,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빛으로 강타해요. 카이사가 와요.
보면 돼지는 거야.
제 족밥이에요.
아우, 짜릿한 소식이네.
바이게가 나왔어요.
포탑 뒤졌어.
나이스예요.
오씨.
사일러스예요. 때려요, 때려요.
나 싸워, 싸워요, 싸워, 싸워. 싸워!
싸워요.
오씨.
데마시아!
가렌이 내려가지 않는다.
내가 올라갈게요.
<laughs>
우리 모데 노플이에요.
내려가.
저 와드 핑와 때문에 안 보여요.
여기서 리븐하고 놀고 있을게.
어?
내가 발리는 것 같으면
가렌.
죽었다. 어씨만 하나 줘요. 아이씨, 못 먹었잖아.
안 좋네. 리븐이 안 보이는걸?
와, 리븐 여기 있어요.
아하, 따라가야겠는걸?
들어올까? 오! 와우! 오, 매우 좋아요. 절 믿으세요.
고마워. 철. 걸리면 되기는 해.
싸워요. Bottom 막으러 갈게요. 아, 뭐야. 못 막겠네. 와우! 카이사!
오져버렸는걸? 와우.
데마시아!
오우,
음. 어, 이거야.
방어막이에요.
고마워. 너무 무서워. 음.
모데카이저 더 밀어도 돼요.
적불리가 남았어요. 그거. 금방 그리로 갈게. 너무 멀어.
사일러스가 블루 먹어요.
모데카이저가
죽었어요.
알았어, 알았어.
피해 성찬식을 거행했어요. 와우!
어, 어.
와우!
데마시아가
오빠다, 오빠!
너무
가린이 오빠예요?
데마시아!
네.
예, 오빠요, 오빠, 오빠.
네.
아,
보호막이에요. 이 개새끼 저마!
고마워.
너무 맛있어요.
집에 한번 갔다 오고 되나? 말투가 아리는 아니고 여자 리퍼 같은 느낌?
<laughs> 나 빼도예요. 아리님 도망쳐요.
갑자기 아무 들린 것 같은데.
어! 아, 안 맞았, 맞았나?
오, 뒤졌어요?
아이고!
쥐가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와우! 죽여버려요.
멋진 어시가 꿀맛이구나. 둘이었어요. 뭔가 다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와우!
너무 재밌다. 이게 내가 한 것보다 직님이 계속 록스 얘기를 하고.